오늘은 음력으로 5월 1일 병신일입니다. 갑사 계룡산 갑사 경내 들어왔는데, 초하루라고 해서 이 천일은 갑사로 올라갈 게 아니고 저 위에 대자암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제 우리 부연제자가 그 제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양력으로는 5월 27일이고 음력으로는 5월, 아니다, 양력, 그치, 음력 1일, 5월 1일 초하루 병신일. 지금 시간이 11시 좀 넘은 것 같죠? 확실히 경들이 없어서 그런가 이 넓고 큰 절인 갑사에도 사람들이 없습니다. 지금 차 몇 대 들어온 거 말고는 없습니다. 이 천일 대자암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초하루 대자암 할머니 한번 뵈러 가자고요. 초하루인데 이 약사전 여기에도 사람들이 없어요. 참 그랬으면 이렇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 약사전에 저희 왔습니다. 올라갑니다. 갑사에서 산초를 켜라, 아니면 다 치워버리겠다, 막 그렇게 아주 장황하게 써놓고 저기 초 켜는 데 보이죠? 참 왜 그렇게들 사나 모르겠어요. 응? 중생들이 그냥 어려워서 와서 초 하나 밝히겠다는데, 자기네 취지는 장학사업에 쓰고 어쩌고 저쩌고. 그럴 것 같으면 자기네 돈 털어서, 어? 나라에서 보조받고 그런 돈 많으니까 그 돈 가지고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못나고 못살고 하는 백성들이, 중생들이 찾아와서 부처님 품에 안겨서 초 한 자를 켜고 그 빌겠다는데, 자기네 한 데서 사지 않은 초는 키지 말고 키게 되면은 다 치워버리겠다, 그런 공갈 협박을 일삼으면은 되냐고요, 글쎄. 그럼 뭐 와서 중생들이, 야, 너희들이 초를 켜고 어질러 놓고 우리가 치우는 것이 힘들다. 참. 아니, 밥 먹고 절간에 앉아가지고 염불이나 하면서 그것도 수행이거든. 어? 그게 뭐가 어렵다고.
저 올라갑니다. 바쁠 것도 없는데 천천히 가면 되지. 우리 보살님, 이 천일은 맨몸으로 올라가고 우리 부연보살은 한 배낭 짊어지고 올라갑니다. 남들이 와서는 여자는 메고 올라가고 <laughs> 남자는 그냥 간다고 뭐라고 할 판인데, 분명히 말해드리지만 이거 저 배낭 내가 메고 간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 부연 보살이 메고 간다고, 어떻게 해요? 그 충정을 헤아려 줘야지. 그 할아버지 할머니께 대한 충정, 이 노쇠한 천일에 대한 충정. 그래서 기특히 여기고 기꺼이 배낭을 줬습니다. 아주 잘도 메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대자암 산신각에 다 왔습니다. 좋았습니다. 할머니 부연이랑 왔어요. 도착해서 이제 할머니께 인사 올렸고, 잠시 갖다 인사 올렸고, 우리 부연 제자가 할머니께 드실 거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천일도 땀 많이 나서 땀 좀 식힐 거예요. 여기 대자암은 언제 와도 좋습니다. 조용하고, 조금 전에 한 남자분이 인사를 마치고 내려갔는데, 전에도 천일 영상에 내내기했습니다. 완전 절간이에요, 절간. 절간. 그렇게 조용하다는 얘기죠. 아주 조용해요. 조화로운데도 불구하고 절간이 지금 일반인이라고는 우리 후연부사라고 천일뿐이 없는 것 같아요. 하긴 일반인이 아니라 <laughs> 완전 일반인이 아닌 그런 경우죠.
이 절가 있어. 문이나 좀 훌쩍 열어놓지. 우리 할머니 좀 바깥 구경 좀 하고. 여기 좀 저기 하게.
아직 집을 산 건 아닙니다만은 다 우리 할머니께서 마련해 주시고 챙겨 주셔서 그러한 멋진 도량을 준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또 우리 할머니가 부연이 데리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시장에 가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신발, 버선 뭐 이런 것도 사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에휴, 그냥 이 제자 자손 그냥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는 거에 진짜 눈곱만큼도 못하는 게 저희 자손이고 제자인데, 할머니가 늘 어여삐 해주시고 챙겨주시니 그저 이 천일은 이 자손은 몸둘 바를 모르겠고 그냥 감사합니다. 작은 금일 초하루 작은 차리입니다만은 맛있게 드셔요 할머니.
가자. 너의 고개줄이. 할아버지 왔습니다.
여기는 그 대자암 산신각 옆에 우리 칠성각 여기 장군 할아버지가 계신데 함께 인사를 올리려고 따로 준비해갖고 온 제물을 올리고 인사합니다.
천천히 드세요. 이게 안 껴져.
이렇게 초하루 인사 마치고 이제 내려갑니다. 집에서 뭐 손님들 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와서 가까이 나와서 바람도 쐬고 힐링도 하고 이렇게 내려가니 아주 좋습니다. 천일구 들어와서 인사할 때 처음에 남자분 하나 산신각 인사했고, 또 중간에 아주머니 한번 오셔서 인사하길래 기다렸다가 우리 마주 할머니랑 수다 좀 떨고 대참 할머니랑 얘기 좀 하다가 아, 집에 놀러 오세요. 그러고서는 이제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 자, 이렇게 5월 초하루 병신일 계룡산 들어와서 인사 마치고 잘 내려갑니다. 올 한 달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말씀해 주시고요.
음,
할머니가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고, 부연아 그때 많이 혼났지 할머니한테.
음,
그래서 할머니 너가 미워서가 아니라 네가 잘 하는 건 안다만 힘들고 그리고 네가 힘들고 괴롭고 그런 거 다 할머니도 안다 하면서 말씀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 너가 못 잡는다고.
어, 음, 음, 음,
왜냐면 이 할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도 응? 이런 세월 저런 세월 또 다 보고 이렇게 사람도 보고 너의 또래도 보고 다 해도 쉽지 않은 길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다 고치게 하지 않은 이상은 힘들다고.
음, 음,
그래서 할머니가 너가 미워서가 그게 아니라 너 마음은 아는데 네가 욕심을 부리고 싶어 부린 건 알고 욕심 없는다는 것도 알고 다 아는데 너무 그러지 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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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내가 되면 다 해준다.
음,
그래서 너무 재촉하지 말라. 그냥 힘들고 힘들어도 입 악물고 입술 딱 깨물고 가라고.
음, 음,
그러면 다 나중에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기니까 잠시 힘들어도 그 아무 생각하지 말라고.
음, 음,
그냥 딱 내려놓고 믿고 그냥 따라오면 된대요.
음, 그렇지. 음,
아무 걱정하지 마. 나 굶어 죽이진 않는다고 할머니가.
음,
그래서 어떠냐, 요즘 손님도 오냐 물어봐요.
음,
네, 할머니 가끔씩 와요. 그래, 그래야 그럼 됐어. 네가 점을 잘 보니 오던 가던 사람들도 발길 돌려서 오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할머니가 그래요.
음, 음,
그래서 그 할머니 그러면서 나보고 점점점 나아지니까 괜찮다고, 더 나아지고 하니까 할머니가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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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잘 왔다, 이렇게 고맙다 이렇게 말씀하셔 할머니가.
음, 그래도 계셔서 인사 받으시면 됐지 뭐. 자, 여기는 그 공주 마티 산왕입니다. 마티고개. 오늘 초하루라서 계룡산 대자암 할머니 뵙고 나오다가 나오는 길에 어디서 통해서 됐나봐요 이제. 그래서 잠시 들러서 물론 이거 제물은 똑같이 준비를 해갖고 왔어요 미리. 그래서 놓고 인사 올리고. 그래서 저번에 우리 부연보살이 뒤지게 혼나고 간 적이 있었는데 그 말씀 또 하신 겁니다. 자, 마티고개까지 인사 여기까지입니다.